한국에 오고 싶어서 정말로 고춘자 엄마가 보고 싶어서 <laughs> 어떤 날은 고춘자 엄마가 원망스럽고 화도 나고 어떤 날은 보고 싶어서 미칠 것 같고 또 어떤 날은 그냥 약이 올라서 <laughs> 막 저 쓰나미라도 좀 밀고 나가서 모르겠다는 생각을 <laughs> 너무 많이 했는데 오늘은 2년 반 만에 햇수로는 3년째고 코로나인지 일어난지 뭐 역도병 때문에 전 세계가 난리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어이. 예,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즐겁게 정말 신명에 감흥하도록 자 차례차례 연차례로 잘 열어봅시다. 올리자 빨리 빨리 달려와야 아시네 엄마 도시제자.
안녕하세요. 천룡백호신궁 한 기자입니다.
하고 싶은 말이 다 많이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한국에 가고 드디어 한국에 왔습니다. 3년 전에 진적굿 했는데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시니까 잣도를 못 닦고, 근데 이번에는 드디어 잣도를 탑니다. 정말 하고 싶은 말이는 우리 고춘자 신어머니에게 늘 감사하고 이것뿐이밖에 없습니다. 2년 반 동안 제가 저희 신도 모시고 제가 집들이 지기도 많이 받고 너무 힘이 들는 세월이 지나겠습니다. 지나갑니다. 그래도 우리 신령님들이 많이 무거웠는데 그래도 잘 지켜주시고 잘 도와주시니까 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우리 애기씨 돈자 돈년이에게 너무 감사하고 많이 누르고 많이 풀리고 하겠습니다. 저희 신도분이도 1년 반 동안 너무 힘이 들었는데 그래도 같이 함께 마음이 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우리 신도도 기다리고 있어서 우리 신도에게도 정말 제가 너무 감사하고 저와 고춘자 신어머니와 대장암 식구 민호도 정말 감사합니다.
내 상제야 주는 대로 뽑지. 이래 뽑아도 홍제구고 저래 뽑아도 홍기인데 무슨 말 알겠어? 신명이 주는 거는
あっちこっちしてもここもう赤い。
무슨 말 알겠어? 네가 이래 뽑아도 정성을 잘 듣게 홍재수고 저래 뽑아도 홍재수를 받았겠네.
예, 예, 예,
아 됐지? 신명에서 주는 대로 그대로 다 감사합니다 받아 다 모든 게 기대. 아 됐지?
예. 2年半の間、信徒の皆さんも、初めて薬を受ける方もいらっしゃいますし、そうでない方もいらっしゃいますが、2年半の間本当に一緒に共に頑張って来てくれたことと、そして私や어머니や、テジャンガン、本当に信じてついてきてくださって本当感謝の気持ちしかないです。後で薬して、皆さん、本当に、いい日を迎えることを、期待して、日本でまだもう少しだけ待っててください。감사합니다。
우리 이민자 회원의 4월 첫가머니 탄생 달에 16날은 초저일을 잡고 17날은 중재 파제를 잡고 우리 일본 제국에 그저 거주하는 오사카에 거주하는 우리 한시가로서 을교성에 나가는 한일 제자가 한국 땅을 와서 오늘 또 할아버지 할머니 잘 모시고 가서 일본 가서 또 은불리고 금불리고 치불리고 내불리고 또 이름을 내야지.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려면 하는 일이 잘 되고 치가 잘 불리고 그러면 되죠.
예.
그리고 어쨌든 간에 진짜는 하늘 문이 열린다.
맞습니다.
이제는 뭐 나오고 싶을 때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만선수 감독님을 모셔서 한시 제자한테로 넘겨주면 한시 제자가 이제 우리는 또 받아가지고 지금 왕창 싣고 한번 놀아봐야죠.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그래야 또 일체성관들이 뭐 하답이 나올 거고 이따가 대감 뭐 조상 모셔놓고 장군님 모셔가지고 또 뭐 작두마상 타고 오늘은 작두를 타고 내일 아침에는 동해에서 신명 받아가 그래 잘 가면 된다 알았죠?
얼씨구. 예. 그렇죠, 예.
그러니 차례차례 모시는데 또 모신다.
에이.
예, 신명을 모시다. 이제 한시 제자가 잘 받으니까 좋네.
예.
잘 받으니까 한시 제자가 뭐 이제 지 도신을 원래 지가 실컷 놀고 실컷 신명 감고 놀고 실컷 실어가 하니까 최고다 최고.
그렇죠.
일곱 칠성님 모시고 사만세주님 모시고 사회받아 여왕님 모셔서 또 이제 제자가 이제 또 받아서 실컷 놀면 또 그걸로 끝나는 거고 이따가 소리할 좀 칠성 올 때쯤 돼서 오디패가 다 거리거리 지가 저 받아가지고 잘 놀아야죠.
아. 그렇죠.
다 우리 조씨 가정에 한씨 명당에 그저 우리 한씨 을묘생 나는 제자가 저 일본 가가지고 잘 불리고 손님 많고 잘 불리고 아들 건강하면 최고지 뭐 딴 거 있습니까?
예. 아이, 그렇죠.
그러니 차례차례 연차례 모시는데
아이.
재치기 재치기 차차차 안 해 이제? 이제 흥아가 돼서 안 해도 되지? 이제는 흥아가 돼가지고 이제 그런 거 안 하지? 안 하지? <laughs> 안녕하세요. 백호가 왔구나. <laughs> 백호가 할머니 보고 싶었어. 백호가 한국에 얼마나 오고 싶었겠어. 백호야, 한국에 되게 오고 싶었지. <laughs> 지 혼자 얼마나 울었겠어.
맞아.
맞아, 맞아. 백호야. 그래도 백호 니는 왔었잖아. 엄마는 못 와도. 백호 니는 한국에 왔었잖아. 엄마는 못 왔는데, 그치? 엄마는 기자, 한 기자 엄마는 못 왔어도 백호는 한국에 왔다. <laughs> 백호 니는 한국에 왔다 갔잖아. <laughs>
엄마 맞아. 백호 동자야, 백호 선녀야.
백호야, 니 우는 거 찍는 거야. 니 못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부끄러워서. 예쁜 것만 나가야 되는데.
안 돼, 마주치 안 된다.
그럼 네가 안 울어야지. <laughs> 백호 우는 얼굴에는 별 배기 싫어요. 우는 얼굴이가 이뻐요. 웃어야 이뻐요. <laughs>
안 된다.
안 되는데 진짜.
안 된다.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되는데 백호가 이쁜데 그지?
안 돼.
백호야, 엄마가 못 와가지고 엄마가 불쌍해. 이제 자주 올 수 있어. 이제는 하늘 문이 열렸어. 알았지? 그래 엄마 이제 자주 올 수 있으니까 백호가 이제 엄마 많이 이제 손님들 많이 오게 해주고 전화 상담도 많이 하게 해주고 집에 손님들도 많이 오게 해주고 엄마 그러고 들어가면 이제 아프지도 않게 해줘.
나? 네.
그래 엄마 이제 이리 뛰갖고 한국에 많이 나오게 해줘라.
저는 아이들이 데리고 가는데
아이들 데려다가 나쁜
아프고 죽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은 좋은 데로 데려다 주고 와. 그리고 니는 백호는 엄마한테 와서 도와줘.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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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줘. 알았지? 일어나서 놀아봐.
네.
백호가 신나게 놀아야 재수 있어. 백호가 신나게 놀아 그래야 재수 있지.
여기 들어 넣어버려.
이렇게 넣어버려.
지우 장군이신이냐?
지우 장군이다.
예.
그렇죠?
너무 기분이 좋다.
예.
너무 기분이 좋다.
야!
학습 마 했습니다. 벽경 야독으로.
앞으로
예.
예, 맞습니다.
우리 제자가
예.
예.
이 자투를 신어서 예, 예.
신을 신고 다닐 것이다. 그렇죠?
그러니 우리 제자 기자야!
야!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라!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땡구신, 땡구신.
아, 백무신.
땡무시. 땡무시.
땡구신.
백무신.
이런 걸 사진 찍어야 된다, 빨리. 찍고 있는가 봐. 땡무시. 땡무시.
백무신 이렇게.
땡구신은 코가 이렇잖아. 그러니까 내가 코가 작으니까 한국.
예. 아, 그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땡무시.
오, 바로 빠른 바로.
안 되는데, 아파요, 아파요.
댕구신.
댕구신.
예, 댕구신.
이빠이 됐으네.
이빠이 됐으네.
꼭대기 됐으네.
<laughs> 아이고 굿이 재미있다, 재미있다. 아이고.
오, 쉽겠다.
아따, 아이고.
옷 뺏기고.
아이고 정말 잘한다.
뺏겨라. 이분 거 방울 어디다 놔? 이분 거 방울이 어디다 놔?
여기요. 이것은.